오늘 읽어주신 성경을 보면은요, 주인공 나옵니다. 모세 나오고 모세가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내용 나옵니다. 우리는 모세의 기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하면 이스라엘의 영웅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도 이스라엘의 특별한 절기가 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그 상황을 쭉 이야기해 드립니다. 가족들이 둘러앉아 아버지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이 이집트에서 고생할 때 모세를 부르셔서 그 백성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는데 그 인도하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가 넘쳐 흘렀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이야기의 핵심에 모세가 들어 있습니다. 자, 모세 이스라엘의 영웅 이 사람과요, 뗄래야 뗄 수 없는 장소가 있습니다. 산이에요, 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기 전에 이미 이집트에서 왕자로 자라나게 됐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사람을 죽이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고 미디안 광야로 망명해 왔다가 거기서 결혼을 하고 양을 키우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이상한 현상을 목격하게 됐잖아요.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요, 타지는 않는 거예요. 불은 훨훨 올라오면요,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타버리고 까맣게 되고 불이 없어지게 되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불이 훨훨 계속 타는 거죠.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소명을 얻게 되는데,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라, 탈출시키라는 거죠. 바로 그 장소를 호렙산, 성경은 호렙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모세가 이제 이집트로 가서 10가지 재앙을 가지고 이제 바로 왕과 싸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나오게 됩니다. 홍해를 건너지요. 다시 미디안 광야로 가게 됩니다. 그때 인구가요, 남자만 60만 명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한 200만 명 되지 않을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입니다. 어마어마하지요. 오다가 미디안 광야에서요, 그 처음에 소명을 받았던 그 산으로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 산의 이름을 시내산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거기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호렙산, 시내산 같은 산을 이야기합니다. 미디안 광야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략 높이가 2200, 2300m 가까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부분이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돌산이에요.
돌산 돌산 얘기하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돌로만 이루어졌고 이렇게 높을 수가 있을까? 올라가 보면은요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이렇게 붉게 보여요. 붉은 돌산입니다. 여러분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유일하게 그날은 굉장히 일찍 일어나, 한 새벽 2시쯤 일어납니다. 새벽 2시쯤 일어나서 한 3시간 정도 등산을 해서 이 호렙산, 시내산 꼭대기까지 올라가게 돼서 그 꼭대기에서 일출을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 성지순례 온 사람들이니까 찬양하고 감격하고 기도하고 이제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시내산, 호렙산 같은 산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학자들은 전체를 호렙산이라고 그러고 이쪽 봉우리 이쪽 정도를 시내산이라고 그러지 않겠는가, 이렇게 정리하는 게 보통 우리 해석입니다. 근데 이 갈릴리 바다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갈릴리 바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어부에게 이런 노래인데, 갈릴리가요 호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다라고 불러요. 한 둘레가 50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크니까 바다처럼 보이니까 바다. 근데 갈릴리 바다를 게네사렛 호숫가, 호수, 게네사렛 호수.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서는 게네사렛이라고 불리면서 게네사렛이라고 불리고, 어떤 곳에서는 디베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디베랴 바닷가. 같은 갈릴리 호수를 얘기하는데 게네사렛 혹은 디베랴 호수라고도 불리우고 바다라고도 불리우는 지역입니다. 에보츠보드도 예전에 클리어브룩이라고 저쪽 동네를 이렇게 나눠서 행정상 나눠서나 봐요. 그래 클리어브룩 하면 이제 저쪽 동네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호렙산 그러면은요, 출애굽하기 전에 모세가 소명받은 산이요, 시내산 하면 출애굽한 이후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은 그런 거룩한 산입니다. 그러니까 호렙산이든지 시내산이든지 같은 산이면서요, 또 출애굽하기 전이든지 출애굽한 이후든지요, 똑같은 핵심 있는 일은 똑같았어요. 산에서 일어난 일은요 비슷했습니다. 첫째가 뭐냐면요, 호렙산이나 시내산 모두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만났어요. 결국 꺼지지 않는 가시떨기 나무를 보면서 하나님 만났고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받으면서 하나님 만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곳 모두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호렙산에서는 야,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어내, 탈출시켜.
그 다음에 시내산에 와서는 야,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향해서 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공통점을 살펴본다면요, 이 두 곳에서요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좀 어려운 얘기인가요? 하나님의 본질 잘 들어보시면 이해가 갑니다. 자, 호렙산에서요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누가 보내느냐고 물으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이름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대답하시잖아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시내산에서 모세가 또요 하나님의 영광 보여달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야, 그러니 지나갈 테니 좀 봐라. <laughs> 다시 말하면 하나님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봐라. 그런데 조건이 있다. 어떤 조건이냐? 네가 하나님의 얼굴은 볼 수 없고 대신 등만 볼 수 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나오잖아요. 물어보겠어요. 설교 제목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보고 싶은 사람. 하나님. <laughs> 하나님 보고 싶은 사람. 자, 내려요. 뭐 다른 사람들은 아이, 귀찮아요. 하나님이든지 뭐든지 뭐 보면 또 어떻고 안 보면 어떻고. 잘 들으십시오. 오늘 성경을 보면은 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기 때문이다. 나를 볼 수 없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본 사람은 다 죽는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모세가요, 하나님의 영광, 이 영광이라는 게 존재라는 게 하나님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를 본 자는 다 죽는다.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요, 모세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광야를 지금 횡단해서 가는 중이에요. 근데 막막하거든요. 길 가는 길도 험하기도 하깁니다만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체가 문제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는 곳마다 불평합니다. 그러니까 홍해가 있으면 홍해 앞에서 불평을 하고, 또 건넌 다음에 조금 지나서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불평하고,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 주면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고, 이런 사람들을 이끌고 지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까지 가려면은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지금 이 시내산에서 다시 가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33장 1절 오늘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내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출발 앞으로 하면서 지금 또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또 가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 앞에서 지금 모세가 뻗팅기는 거예요. 못 가겠습니다.
33장 15절에 같이 가지 않으려면 차라리 가라고 하지 마옵소서. 지금 왜? 지금까지 데리고 가는데도 굉장히 힘드는데요. 앞으로 갈 거 생각하니까요, 끔찍합니다. 불가능한 것 같아요. 못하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 데리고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같이 가지 않으면은요, 차라리 가라고 하지 마시옵소서. 그 다음에 좀 얼굴 좀 보여주세요. 그래야 내가 힘이 나겠습니다. 조건이 하나님이 꼭 같이 가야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얼굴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 대답이 오늘 성경 읽어주셨는데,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전에도 이제 처음 부름받을 때도 모세에게 그런 고백, 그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잘 들으세요. 이거 중요한 말씀입니다. 지금도 내가 친히 가리라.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요, 같이 가겠다고 지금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떤 일이 있습니다. 이 일을요, 누가 끝까지 같이 한다 그러면 이게 누구 일이 되느냐면 그 사람 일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을 맡겨줬어요. 누구를 이제 도와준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도와준다 그러면 이 사람의 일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니까 이 사람의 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친히 간다고 하시는 말씀은요, 지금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니까요, 모세가 걱정할 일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궁금한 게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뭡니까? 좀 보여주세요. 참 모세에 대해서 참 희한해. 이 장면에서요. 지금 이 여기까지 이르기 전까지는요. 보세요. 모세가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 하면서 굉장한 걸 체험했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출발했습니다. 홍해를 만났어요. 홍해가 쫙 갈라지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놀라운 경험이지요. 또 바위를 쳤더니 생수가 나옵니다. 만나가 나옵니다. 메추라기가 나옵니다. 아니, 이 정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으면은요, 좀 힘들고 어려워도 참고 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바꿔서 얘기하면 여러분이 만약에 바다가 갈라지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했다면, 아니, 바다가 쫙 갈라 지금 따라오던 이스라엘, 이집트 군병들이 우리를, 군사들이 우리를 잡으려고 그러는데요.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건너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니까요. 그리고 따라오는 이집트 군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집트 군사들이 거기에 들었으니까요. 바다가 쫙 합쳐지면서 다 물살에서 죽었다는 얘기가 성경에 나오잖아요. 아니, 그거 하나만 경험해서도요, 체험해서도요, 아니 평생 동안 신나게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모세라면은요. 근데 여기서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은 그런 걸 수없이 많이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끝까지 같이 가야 됩니다. 하도 부족해서 아, 하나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지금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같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는 또 어머니들은요, 내 자녀의 지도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원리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에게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자식을 부모에게 맡겨주셨습니다. 모세가 힘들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어머니들이 어머니날이니까 아이고 힘들어요. 자식 키우는 거 힘듭니까? 아이고, 낳아놨더니 지가 컸다 손 들어보세요. 지가 알아서 잘 커더라. 우리는 어릴 때 다 그렇게 큰 것 같은데 요즘 안 그러나요? 힘들어요. 모세도 힘들어요. 못 가겠어요. 그렇게 신앙생활 해오면서 체험하고 놀라운 어떤 그런 경험과 세례받고 직분받고 나오면서 수십 년간 신앙생활 하면서도요, 아이고 힘들어요. 이게 여러분과 저의 현실입니다. 특별히 자식 키우는 게 쉽습니까? 힘듭니까? 그 유대인의 교육열, 유대인들의 교육열, 그러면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Jewish mom, 그런 Jewish mom, 유대인 엄마 그러면 유명합니다. 근데 이게 Korean mom도 있다 그래, Korean mom. 근데 이게 좀 틀리답니다. Jewish mom은요, 뭐 이제 우리가 우리 이제 돌아보는 거니까 이해하고 주세요. 내가 뭐 흉보는 거 아니니까. Jewish mom 그러면은요, 가정교육의 열성적인 엄마를 Jewish mom, 유대인 엄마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Korean mom 그러면 사교육의 열심인 사람을 Korean mom 그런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게 가정교육 때, 정확하게 보면 가정교육 대 사교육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